안녕하세요. 평일의 목소리 헬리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 멘탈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. 그렇다 보니까 명상에서도 일상에서도 정체를 겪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생각 자체도 많아지고 이 때문에 밤에 잠을 잘 이루지 못하기도 했는데요. 이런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명상을 계속 시도했지만 전혀 소용이 없었습니다. 오히려 머릿속에 생각만 더 선명해지고 이것이 저를 정서적으로 더 힘든 상태로 내몰았습니다. 정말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통제할 수가 없었죠. 어떻게 해야 잡생각을 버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던 중에 문득 어떤 자료에서 봤던 글이 떠올랐는데요. 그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. 생각은 자연적으로 일어난다. 생각은 통제할 수 없다. 그래서 저는 그래, 생각은 통제할 수 없어. 이 사실을 인정하고 일어나는 생각에 반응하지만 말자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렇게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이 일어났구나 하고 일어난 생각을 바라보기만 했습니다. 그렇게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또 생각이 일어났네 하고 바라보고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으며 명상을 하던 어느 순간 제가 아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생각이 안 일어났었네 라고 인식하기 전까지는 정말 아무 생각도 떠오르지 않았죠. 깨끗함 그 자체였습니다. 생각에 대한 저항 자체를 내려놓으니 오히려 생각에 휩쓸리지 않게 되었습니다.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대체 왜 이렇게 잡생각이 일어나지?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보다 생각이 일어나지 않게 되기도 했고요. 우리의 일상이 내 편일 때는 우리는 생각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우리 삶이 내 맘 같지 않을 때, 힘들 때 우리 머릿속에는 많은 잡생각이 일어나죠. 그리고 그 잡생각들로 인해 우리의 마음은 점점 심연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때 왜 이렇게 생각이 많지? 생각하지 말자 라고 하면 오히려 더 많은 생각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 만약 요즘 생각이 너무 많다면 그저 생각이 일어났구나 하고 생각이 일어남을 알아차리고 아무런 반응을 하지 말아보세요. 명상을 할 때든 일상 속에서든 말이죠. 그러면 오히려 생각이 고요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